오,
아우, 출발.
오, 플레이어.
오, 좀 간지나는데?
플레이어 이지랄.
<laughs> 아니, 근데 플레이어. 봐봐.
닉네임도 안 정하고 들어.
아니.
이야토.
오, 가자.
오.
뒤지러 가자. 와, 잠깐만.
휘두르는 거에 나도 기어가야겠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살렸다, 살렸다.
같이 맞아. 어?
나도 죽었다.
어, 안 돼. 어, 졸라 아파.
아, 사망.
아이고.
DP.
Defeat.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.
아, 이거 뭐?
아시겠죠?
뭐?
흑검의 건속. 얘 졸라 세지 않나? 야,
그렇죠. 졸라 세네. 어, 맞아. 유도야. 아, 나 아파요.
미친 새들 아니야, 이거.
아니, 만화 어떻게 빨아 이거?
미친 새들 아니야. 어이씨.
아, 또 죽었어?
잠깐만.
와, 얘 왜 이렇게 세냐?
여긴 아니야. 여긴 <laughs> 뒤에 뭐가 온다. 얘 걔잖아.
오, 야,
사자 혼종.
<laughs> 이게 뭔.
No.
아, 또 만화 없네.
온다, 온다, 온다. 오, 뭐야, 이번 두 명이야.
아, 왜, 오.
아,
水の呼吸、11の型、なぎ。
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
G, G, G.
아, 아, 아.
<laughs>
<laughs>
개업이 쓰고 있는데 이 개새끼야.
D, P.
DP. Nice! 컷!
그래서,
오, 좋았는데?
나이스. 아, 드디어.
왔다, 왔다. 어? 멀기트?
끔찍한 흉조. 어, 씨, 멀기트다.
멀기트! <laughs>
오, 죽여.
아, 눈뽕. 나이스.
나이스.
영원 나무 속으로.
영혼나무 속으로 이동한다.
이제 그 늑대 나오나 봐.
우와!
와, 검도, 기도, 씨. 오.
오!
오, 우와.
와, 뭐야, 이거. 새 분신됐네?
어? 분리했어.
아이, 분리했구나. 와, 씨발.
<laughs>
아!
아니, 씨발.
<laughs> 아니, 존나 아프네.
어우, 야, 안 보이면서 이거. 아, 이거 비비적거리는 거 너무 위험해, 지금.
아, 아니, 연속기 뭔데.
아이고.
아, 얘네 합체되면 그때 살리든가 해야지.
아, 뜨거.
아, 개새끼들아!
합체됐.
<laughs> 아이고.
아, 씨, 개느려.
내가 봐줄게. 아, 온다, 온다! <laughs>
아이씨.
아깝네.
DP.
아, 미친.
아, 정말하네. 오!
아,
아, 아.
어, 괜찮아. 도시 안심해. 싸나고메디 간다. 싸낙션.
첩.
<laughs>
<laughs> 존나 웃기네.
개웃기네. 앙?
아, 하러 갈, 어, 나이스.
오,
와, 올라가지네.
그리고,
이게 돼.
아!
앙?
<laughs>
아니, 항아리 하고 있어. 층아리 없어, 지금.
아, 내가 그냥 돌아가는.
오, 됐다. 미씨.
씨발, 어디로 가나, 나?
이게 돼?
<laughs> 보자.
아, 안 된다.
아, 개빡치네 변신!
변신이다!
<laughs>
아, 아니.
일로와 이 새끼들아.
빨리 내 싸마구를 후려줘요.
<laughs> 일로와 이 새끼들 정신 차려.
아, 씨발, 잘못 골랐다.
도망쳐.
아, 아들, 레오 못했는데.
아!
어.
아, 죽었어. 아니 이번엔 딜도 제대로
아.
아니, 불 진짜 개쓰레기 같은 게.
못했어.